결단의 시간!
미스터 K가 살아계신다고요?
그래. 반다이는 성능이 뛰어난 신형 메카니멀을 갖고 있었지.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건 미스터 K밖에 없어.
아무래도 아빠는 미스터 K가 블랙미러한테 잡혀서 강제로 신형 메카니멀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시나 봐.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하루빨리 구해야 돼.
블랙미러가 앞으로 계속 신형 메카니멀을 만든다면 우리가 이길 방법이 없다.
다나, 혹시 뭔가 알고 있는 거 없어?
몰라. 난 메카니멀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도 모르는 걸. 너희들은 뭐 아는 거 없어?
나도 아무것도 몰라. 너희는 어때? 아는 거 있어?
우리도 아무것도 모른다고. 신형 메카니멀이란 말도 처음 들어보셔?
도움이 되지 못해 정말 미안하군.
그래서 앞으로 일에 대한 얘긴데 서둘러 우리 세계로 다시 돌아갈까 해.
미스터 K를 구하기 위해서?
그래. 그리고 이쪽 세계로 도망쳐왔던 30대의 메카니멀은 이제 모두 taming 됐으니 더 이상은 여기에 머물 필요도 없지.
뭐 그거야 그렇지만 찬이는 어떻게 하죠?
실은 그게 문제야. 블랙미러한테 잡혀있는 자기 아빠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원래 살던 세계로 돌아간다고 얘기하면 보나마나 찬이는 자기도 가겠다고 따라 나설 거야.
불보듯 뻔해.
그냥 놔둬도 되는 걸까?
찬을 우리 세계로 데려가도 괜찮을지 걱정하는 거지?
응.
하지만 찬이는 이미 우리한테 큰 힘이 되고 있는 걸.
그리고 우리 형이랑 찬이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데.
알고 있어. 하지만 찬이를 우리 세계 문제에 이렇게까지 깊이 끌어들여도 되는 걸까?
그건 걱정 마.
어?
찬이 아버지가 블랙미러에 잡혀 계시다면 이건 그 녀석의 문제이기도 해. 찬이한텐 진실을 알 권리가 있어. 그리고 그 뒤에 어떻게 할진 그 녀석이 결정할 문제야.
그래, 리안. 네 말이 맞아.
다들 그렇게 생각한다면 서두르는 게 좋겠구나. 내일 찬이한테 얘기하도록 하자.
네, 아빠.
자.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뭐라긴, 내일 트라이포스로 돌아가잖아. 지구에 왔던 기념으로 이것저것 가져가려는 거지.
도와줘, 리안!
어? 누구지? 어?
왜 말하지 않았어?
무슨 소리야?
트라이포스로 돌아갈 거란 얘기 말이야. 아무 말 없이 가버릴 생각이었어. 너무해. 그래서 찬이랑 같이 보러 가라고 이걸 나한테 준 거였어? 찬이도 너희랑 함께 떠날 거라고 한심한 소리나 하고 있고.
아, 일단 좀 진정해봐.
자, 여기 물 좀 마셔봐.
고마워.
변명 같지만 그걸 너한테 줬을 땐 나도 찬이의 아버지가 트라이포스에 계신다는 사실을 몰랐어.
그럼 왜 찬이랑 함께 가라고 영화표를...
그건 너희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뭐야 그게.
뭔가 얘기가 복잡해지는 것 같은데?
글쎄, 난 남녀간의 이야기는 잘 몰라서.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그럼 부탁 좀 할게. 찬이를 말려줘. 찬이한테 다른 세계로 가면 안 된다고 말해.
그건 그 녀석 스스로 결정할 일이야.
하지만...
오래전에 행방불명 대신 자신의 아버지를 찾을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고. 찬이 마음도 이해해줘야지.
물론 알고 있어. 그 심정 잘 알고 있지만...
어, 짜잔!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셔. 찬이는 우리가 반드시 지킬 테니까.
운명을 함께하기로 한 동료들끼리 의리를 지켜야지.
우리뿐만이 아니야. 아마 이소벨의 메카니멀들도 같은 마음일 거야.
그래. 그리고 우리 형이랑 찬이의 메카니멀들도 모두 마찬가지야.
얘들아.
이제 알겠지? 찬이한텐 우리가 있어. 좋아. 다른 사람들은 없군. 우린 이 장치를 써서 다른 차원을 오갈 수가 있어.
그럼 이제 우리 손을 잡아. 응. 자, 간다.
3, 2, 1, 출발!
가버렸어.
그러게.
꼭 돌아와야 돼, 찬.